멈춘다. 멈춘다. 어이구, 피한다. 멈춘다. 멈춘다. 어이구, 피한다.
연기 나는 거 봐, 차에.
앞차가 또 타이어를 쳤어. 컬링하듯이 옆으로 밀려왔어요. 예.
앞차에게 잘못 있다고 하기가
어렵죠.
저 누가 잘못이에요?
차간 간격이 너무.
누가 책임져야 돼요?
블박차.
블박차.
그리고 저 떨어뜨린 저 타이어 주인.
결국은 떨어뜨린 차를 찾아야 됩니다.
맞아.
못 찾으면 내가 운이 나빴던 거예요.
내가 그냥 다.
근데 이번 사고 피할 수 있었어요. 왜 못 피했나요?
너무 바짝
너무 가까이 가잖아요. 아, 이 차랑 80m만 여유를 뒀어도 여기서 80m 전이었으면 낮이기 때문에 보였겠죠.
아이고.
진짜.
달리는 속도에 비해서 너무 가까이 붙었다.
이 안전거리가 이럴 때도 중요한 겁니다.
안전거리 잘 지켜야겠네.